하는 도농공감 꽃 대차도 있고 이렇게 연세 때 끓여 먹는 방법도 있어요. 네, 이거는 음, 아로니아 묘목이라고 하네요. 아로니아. 그 싱싱한 음식들, 야채들이죠. 진천농협에서 운영하는 로컬푸드 먹거리 매장에 왔습니다. 그 소통공간의 딸기 주스는 생산자가 재배한 딸기로 이렇게 어머니들이 직접 갈아서 판매하고 계시니 딸기 주스 어때요? 신선하죠? 아, 예, 신선하다고 하시네요. 네, 쿠폰입니다. 감사합니다.
다리도 없는 가엾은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면 어디로 가야 하나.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음, 전투적인 연잎밥 같은데. 네, 맛있게. 누가 만들었다고요? 아, 어, 잘 만들고 계시는데요. 예뻐요. 네.
모두가 사라진 숲에 남아있네.
즐거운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잎밥도 만들었고 이제 또 연잎밥도 직접 먹어보는 시간입니다.
고요만이 남겠네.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쓸만하세요, 어머니?
네.
아, 그대로 뭐 해 먹을 거예요?
삶아서 말렸다가는 밥해 먹고요. 생거로 삶아가지고는요. 써서 밥도 비벼 먹고요.
네. 어, 주부 구단이십니다.
알고 있나 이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숲속에서